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2026년 2월 6일 금요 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금요일 제주 7개 경주 그리고 부산 9개 경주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금요일 제주 7개 경주 중 2경주, 5경주, 최대 메인 7경주 준비를 했고요. 또 부산 9개 경주 중 2경주, 6경주, 그리고 8경주 최대 메인 승부처 준비를 했습니다. 제주 1경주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1경주 6등급 800m 편성입니다. 실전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전력 연속 입상에 성공하고 있는 2번 천상비룡이 이번에는 인게이트로 출전하고 있고, 또 선두권, 선의권 레이스는 수월하게 좀 풀어낼 수 있는 여건이다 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데뷔전 나서고 있는 5번 마조 여신, 주행검사 당시 걸음이 괜찮았습니다. 끝걸음을 보여줬던 만큼 충분히 입상 욕심을 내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또 복병권에서 7번 한백제일 또 데뷔전이죠. 주행검사 당시 이제 앞선에서 이제 무리하지 않고 이제 합격을 시켜놨는데 이 정도의 걸음이라면 선의권에 따라가는 레이스를 펼치면서 역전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 체크를 합니다. 부산 1경주 국산 6등급 3세마 루키 1200m 편성입니다. 지난 데뷔전 게이트가 너무 아쉬웠던 4번 불빛정마 이번에 인게이트로 출전합니다. 12번 게이트를 받고서는 외곽으로 상당한 무리한 레이스를 펼치면서 좀 아쉽게 사착을 했습니다. 끝걸음은 살아있었는데 레이스만 잘 풀어나간다면 첫 승과 첫 입상은 충분히 가능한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또 앞선에 나설 수 있는 말로 안쪽에 있는 2번 나이스 명가, 데뷔가 좀 늦어지긴 했는데 편성을 잘 만나고 있고, 또 게이트점을 활용해서 선행까지도 한번 욕심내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대표적으로 이 내측에 있는 이 두 마리가 앞선을 좀 주도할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되고 있는 가운데 뒷심을 기대할 수 있는 말로 9번 파워풀 데블의 성장세를 체크를 합니다. 일단 주행검사 당시 끝걸음이 괜찮았는데 데뷔전은 좀 외곽에서 좀 자리가 잘 잡히지 않았던 경주였고, 또 결과도 꼴찌였죠. 12차. 결과도 좋지 못했습니다만은 뒷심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데뷔전보다 좀 더 성장한 모습으로 이번에 준비를 해서 또 앞선권이 타이트하게 진행이 되고 흔들린다면 그 틈을 노려볼 수 있는 배당마로 9번 파워풀 뎁을 체크를 합니다. 제주 이경주 5등급 900m 편성입니다. 이번 제주 이경주는 배당을 노리는 승부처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단연 돋보이는 전력은 지난 데뷔전 여유승을 차지했던 8번 용강 아리아죠. 일단 지난 데뷔전 이제 주행검사 당시부터 걸음이 좋았기 때문에 데뷔전 치르기 전에 주중에 상당히 좋은 걸음을 갖고 있는 전력이다 라고 소개까지 시켜드렸던 말인데 데뷔전을 여유있게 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5등급 승군전이죠. 승군전이지만 900m 거리이기 때문에 거리 경쟁력을 기대할 수 있는 말이긴 한데 이번 레이스 흐름과 지난 데뷔전과는 전혀 다른 흐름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지난 데뷔전같이 외곽에서 수월하게 선행을 넘어가면서 여유있게 우승할 수 있는, 선행 자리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은 아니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이번에도 선행을 강력하게 욕심낼 수가 있지만 지난 경주 같이 수월하게 넘어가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왜냐하면 내측에서 얍선을 욕심낼 수 있는 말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이번 경주에 좀 불안 요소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틈을 노릴 수 있는 이제 복병마에게 찬스가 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주 이경주는 바로 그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아예 과감하게 배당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부산 이경주 국산 6등급 1300m 편성입니다. 이어지는 3경주와 분할된 편성이죠. 그러면서 특출난 능력만은 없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호전된 모습과 또 편성이 분할까지 되면서 찬스를 맞이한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제주 3경주 5등급 1000m 편성입니다. 다소 혼전도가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000m 거리고 첫 거리에 나서고 있는 말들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말들의 뒷심이 좀 안정적이진 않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복병마로 한 마리 체크를 하자면 강등이 돼서 출전하고 있는 8번 바로 고, 네, 작년 11월 경주 이후 좀 주기가 길어진 상황으로 출전하고 있는데 올해 이제 5등급으로 강등이 됐죠. 네, 5등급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이고 또 선의권 레이스 속에서 뒷심을 기대할 수 있는 전력으로서 이번 경주 앞선권 말들의 뒷심이 탄탄하지 않다. 그래서 역전을 노릴 수 있는 8번 바로고를 복병마로 체크를 합니다. 부산 3경주 국산 6등급 1300m 편성입니다. 직전 2경주와 분할된 편성이죠. 최근 입상에 성공했던 이제 대표적인 전력들이 지금 외곽으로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좀 자리 선점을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여건을 맞이하고 있다라고 평가가 되죠. 이 중에서 지난 경주 놓고 승부를 했던 11번 판타스틱 산타, 인기권에 다소 밀려있는 상황에서 한 박자 빠르게 놓고 승부를 해서 한방 적중은 했지만 당시 너무 팔려서 좀 배당은 좀 아쉬웠습니다. 6배에 그쳤는데 좀 그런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한 방으로 잡아냈던 경주였습니다. 이번에는 당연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죠. 이제 9번 성실월드와 10번 밤토리 반반과 함께 인기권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쨌든 외곽으로 밀려있는 이 상황을 좀 극복해야 되는 그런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배당마 한 마리 체크하자면 안쪽에 있는 6번 울트라 비전, 이번이 이제 세 번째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데 순발력과 또 뒷심에 대한 가능성을 주행검사 당시부터 비춰왔던 말입니다. 결과는 안 좋았지만 좀 레이스만 잘 풀어 나가고 또 걸음의 변화를 보여준다면 달라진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전력으로 주목해왔는데, 이번 경주가 한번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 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리도 1300으로 늘어있고 또 인게이트에서 선의권에 따라가면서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흐름으로 평가를 해서 6번 울트라 비전의 뒷심을 복병권 배당마로 체크를 합니다. 제주 4경주 5등급 1000m. 이번 4경주도 지난 경주 여유승을 차지했던 9번 무림 여왕이 단연 돋보이는 전력이죠. 데뷔전 900m에서 선행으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하면서 한 수 위에 경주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주 승부전이지만 충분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전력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부담 중량은 대폭 올랐죠. 59kg를 달고 또 게이트도 외곽으로 밀려있는 상황이긴 한데 마체가 300km가 넘는 고 또 경주력이 상당히 좋았던 모습이라서 부담 중량과 또 승군전 외곽 게이트 충분히 극복을 하면서 이제 앞선 전개를 기대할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또 이외에 실전에서 경쟁력을 이제 보여줬던 전력들이 내측에 몇 마리가 눈에 띄는데, 그 중에서 저는 4번 광풍만리의 1000m 경쟁력을 좀 주목을 합니다. 5등급 승군 이후에 이제 두 번의 경주를 뛰면서 1000m 거리 경험도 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뒷심을 갖추고 있는 말입니다. 게이트 2점 있고 선의권에서 안정적으로 따라가면서 뒷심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마로 체크를 합니다. 부산 4경주 국산 5등급 1200m 편성입니다. 복잡하게 올라갈 수 있는 단거리 편성인데요. 이런 흐름에서의 뒷심을 기대할 수 있는 2번 빅토리 스토리 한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지난 5등급 승군전을 1400m에서 치르고 이번에 1200거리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1200m에서의 뒷심을 좀 발휘해 줬던 말입니다. 6등급에서. 이번에 오랜만에 1200거리이긴 한데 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최대한 따라 붙여준다면 뒷심을 다시 한번 발휘해 줄 수 있는 복병마로 체크를 합니다. 제주 5경주 4등급 1110m입니다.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비슷한 전력들이 좀 혼전도를 형성하고 있는 편성으로 평가를 합니다. 앞선에 나설 수 있는 말들이 보이고, 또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3번 아크가 있는데 뒷심이 그렇게 탄탄한 전력이 아니기 때문에 다소 이제 불안 요소가 있죠. 지난 경주도 마찬가지로 이제 앞선에 선행에 나서긴 했지만 결국은 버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고부중을 달고서 앞에서 수월하게 버텨낼 수 있는 그런 전력이 아니다라고 평가를 했기 때문에 지난 경주도 아크가 아닌 바로 새로운 태양을 중심에 놓고 제일강자를 한 방으로 때리면서 당시 아주 좋은 배당을 한 방으로 잡아냈었죠. 그만큼 3번 아크에 대해서 불안 요소가 분명하다라고 평가를 했고, 이번에도 이제 58.5를 달고 다시 한번 앞선을 주도할 수도 있는데 과연 얼마만큼 버텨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고, 또 이외에도 출전하고 있는 경쟁력을 보여줬던 말들과 전력을 비교했을 때 아크가 크게 앞서 있다라고 또 평가가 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혼전도가 있다. 그래서 이런 흐름에서 안정적인 선입권 레이스 그리고 뒷심을 발휘해 줄 수 있는 복병마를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부산 5경주 국산 5등급 암말 1400m 편성입니다. 이번 5경주도 뒷심을 기대할 수 있는 복병마 11번 위너비 위드유 체크를 하겠습니다. 1400m 거리도 뛰어봤고 또 꾸준하게 뒷심을 보여왔던 전력으로서 이번에 암말 편성에 출전하고 있죠. 암말 편성은 최근에 뛴 적이 없는데 암말들과의 경쟁이라면 꾸준하게 발휘해왔던 뒷심을 다시 한번 발휘해주면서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배당마로 체크를 합니다. 제주 6경주 4등급 1110m입니다. 거리에서 경쟁력을 꾸준하게 보여왔던 8번 새벽 천하, 이번에 레이팅이 떨어지면서 감량이 좋아진 상황인데요. 53.5를 달고서 선입권 레이스를 무난하게 풀어나가면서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또 복병권에는 가장 외곽에 있는 10번 캡틴 전설의 호전세. 지난 경주는 좀 공백이 있었던 경주였습니다. 24주 만에 출전을 했었고, 이번에는 정상주기 출전, 또 호전세를 기대할 수 있는 전력으로서 또 앞선 전개까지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만난 10번 캡틴 전설 복병권 전력으로 체크를 합니다. 부산 6경주 국산 4등급 1600m 편성입니다. 거리가 좀 관건이고 레이스가 좀 복잡하게 진행될 수가 있다. 중속으로 인해서 앞선이 좀 복잡하게 흘러갈 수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는데, 이런 흐름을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고 또 1600m에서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제주 마지막 7경주입니다. 2등급 1300m. 바로 거리가 관건일 수밖에 없는 가운데 지난 경주 1300m 입상에 성공했던 일본 원중원을 비롯해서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몇 마리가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레이스 운영이 좀 중요할 수밖에 없죠. 이런 흐름에서 이번 레이스를 좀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바로 이제 복병권 전력이 있어서 이번 1300m에서의 입상 또 우승을 기대해 볼 만한 찬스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마지막 제주 7경주를 선정을 했습니다. 부산 7경주 국산 3등급 1400m 편성입니다. 좀 혼전도가 있는 상황이죠. 그 중에서 선두권을 주도할 수 있는 2번 맹룡, 주중에도 소개시켜드렸던 말인데, 게이트를 너무 잘 받은 상황이라서 좀 앞선에 선행은 가장 좀 유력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단 압박이 얼마만큼 있냐가 좀 관건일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만 좀 편하게 선행을 유지한다면 충분히 버텨볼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또 그리고 안쪽에 있는 1번 윈드 불릿 게이트 이점을 활용할 수가 있죠. 최적 전개는 보장된 상황에서 서승훈 기수가 이제 라스트 한번 역전을 노릴 수 있는 좋은 편성을 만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부산 8경주 혼합 3등급 1600m 편성입니다. 여기도 거리가 관건이고 좀 혼전도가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런 흐름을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복병마, 배당마를 중심에 놓고 좀 과감하게 배당을 공략하는 부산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부산 마지막 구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200m 단거리 편성. 좀 복잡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운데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2번 로널드 덕, 3번 금화 어댑트를 비롯해서 이제 몇 마리가 눈에 띄는 상황인데 레이스가 좀 쉽지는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흐름에서의 이제 배당마 한 마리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호전세를 보여주고 있는 5번 광복의 반석. 미국산 4세마저 지금 6번의 경주를 뛰면서 아직 입상에는 성공하지 못하고 있는데 지난 공백 이후에 복귀전을 치렀고, 컨디션의 호전세가 좀 눈에 띄는 말로서 레이스 흐름상 중간 그룹 정도를 따라갈 것 같은데 뒷심을 활용해서 역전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앞선까지 흔들리는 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마로 체크를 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